이런 분들 계시죠? 회의 때 말문이 막히거나 의견은 있지만 끼어들 타이밍을 못 잡는 사람. 괜히 말 꺼냈다가 이상하게 보일까 걱정되는 사람. 하지만 회의는 말하는 사람이 기억됩니다. 말을 못한다고 능력이 없는 건 아니지만 회의에서 존재감이 사라지면 평가받기 어렵습니다. 작은 한마디도 팀에 큰 힘이 됩니다. 회의는 잘 말하는 사람보다 용기 낸 사람을 기억합니다. 말하기 전 회의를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회의 전 준비사항을 공유하고 참석자 모두 회의 목적을 명확히 알았나요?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고 다른 의견도 경청하고 존중하세요. 회의 결과와 다음 액션도 명확히 정리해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말 꺼낼까요? 말문 열기 쉬운 표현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먼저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처럼 흐름에 자연스럽게 합류한 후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? 와 같은 의견보다 질문이 쉽습니다. 만약 반대 의견이 있다면 제가 본 다른 관점도 하나 있는데요. 또는 혹시 이런 방향은 어떤가요? 제안형으로 표현하세요. 마지막엔 이런 흐름인 것 같아요. 정리 발언으로 진입해 한마디라도 꺼내는 연습을 해보세요. 연습을 한다면 신뢰도, 자신감, 평가가 조금씩 달라집니다. 말을 많이 못했더라도 회의 기록을 공유하세요. 실무에서 기록은 또 다른 방식의 말하기입니다. 오늘 회의, 당신의 차례입니다.